윈도우 서피스 고 쓰리 기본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에스비를 꽂고 꽂으셔도 되고 나중에 꽂으셔도 됩니다. 처음에는 위에 전원 버튼과 volume up 버튼을 동시에 누르십니다. 그러면 CMOS 모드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서피스 와이파이 모드입니다. 이게 CMOS 모드입니다. 부팅 USB 모드가 중간에 있을 겁니다. Booting Configuration에서 USB 모드가 세 번째 있는 걸 손가락으로 그래서 첫 번째 놓으시면 됩니다. 놓으시면 USB 첫 번째가 올라지고 그다음에 Exit, Restart Now. 첫 번째 유에스비를 올렸기 때문에 유에스비가 부팅이 됩니다. 서피스 고 쓰리에 있는 하드디스크가 부팅이 되는 게 아니라 첫 번째에 있는 유에스비를 올렸기 때문에 유에스비가 부팅이 됩니다. USB 부팅이 되면 해당 도스 명령어가 치게 됩니다. 이게 AOMEI 프로그램이 구동되고 있다는 겁니다. AOMEI 프로그램이 구동되면 Restore 하나, 둘, 셋, 네 번째 클릭합니다. Select Image, 그 다음에 내 피씨 밑으로 내리시면 AOMEI 여기 디스크가 있습니다. USB 클릭, SEN 백업, SEN 백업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첫 번째 클릭하시고 열기, 그 다음에 보시면 Next, Next, Next 하시면 됩니다. Next 하시고 에이오메이는 USB 드라이브고 두 번째, 두 번째나 첫 번째 이게 바뀔 수도 있습니다. 로컬 디스크로 되어 있을 겁니다. 지금 제가 윈도우 텐으로 이미지를 바뀌, 드라이브 이름을 바꿨기 때문에 윈도우 텐으로 있고 로컬 디스크를 클릭하시고 Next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유에스비에 있는 이미지가 로컬 디스크에 들어갑니다. 한 백 퍼센트 다 차고 난 다음에 요게 X표 있죠? 엑스피를 꺼주시면 됩니다. 윈도우가 이미지가 들어가게 되면 SEN 이라는 사용자 이름이 들어가게 되면 성공한 겁니다. 바탕화면에 디지털 교과서, 한컴 오피스 뷰어, 포커스 버디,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 바로가기, 이학습터, 뉴쌤, 서울특별시 전자도서관 위두랑 설치 파일이 세 개, 디지털 교과서, 한컴 오피스, 포커스 버디, 바로가기가 다섯 개가 되어 있으면 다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 시작 메뉴 누르시면 사용자 계정 클릭하시고 사용자 계정이 뜨시면 계정 이름에 클릭하시고 난 다음에 새 계정 이름, 학교명을 넣으시고 이름 변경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와이파이를 잡으시고 난 다음에 다시 시작 메뉴에 보시면 회사 또는 학교 액세스, 이걸 제가 바로 가기로 해놨습니다. 다음에 엠디엠 도메인을 넣습니다. 연결. 이메일 주소는 명칭을 바꾸시고 edu 골뱅이 ai edu 점 or 점 kr 엔터. 그리고 edu 골뱅이 ai edu 점 or 점 kr을 엔터하고 난 다음에 도메인 ai edu, 여기 철자가 두 번 들어갔네요. Edu 점, 아, 점 아니고 패스워드는 일, 이, 삼, 사 엔터. 그러면 엠디엠 등록이 완료된 겁니다. 확인. 그 다음에 엠디유, 엠디엠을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동기화. 동기화 진행하실 때 사-, 오늘 날짜가 지금 시간이 이월 이십칠일, 지금 시간이 틀렸죠. 시간이 틀렸다면 또 시작 메뉴를 누르시고 날짜 및 또 시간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지금 동기화, 지금 동기화 보이시죠? 그러면 시간대가 지금 열두 시 사십팔 분에서 오후 아홉 시 사십팔 분으로 바뀌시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난 다음에 회사 또는 액세스 M, 엠디엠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오늘 날짜가 되어 있으면 동기화 된 겁니다. 이게 마무리 됐고요. 마무리가 되면 와이파이 연결 껐기를 하고 시스템 종료하면 설정은 완료입니다. 그 다음에 넣으실 때는 뒤집어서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위로 가게 이렇게 넣고 각인을 위해서 완료하시면 되겠습니다.